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사월 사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어제 메, 아니, 메타디움, 예, 졸업했고 수익 실현했죠. 그리고 어제, 예, 수익 못 내신 분들은 계속 가져가라 했는데, 예, 좀 추가 하락이 좀 왔습니다. 예, 그래도 계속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어, 만약에, 예, 나는 적당히 먹고 익절을 했다 그러신 분들은 카이버네트워크, 예, 갈아타시면 됩니다. 제가, 예, 미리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은 평단가가 사천이백 원이기 때문에, 어, 저희 댓글에는 평단가를 사천이백 원이라 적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가, 예, 조금 하락이 왔죠. 예, 상승했다가 하락이 왔는데, 일단 제가 말한 오천칠백사십오만 원이랑, 예, 오천오백십팔만 원, 여기 이 자리는 그냥 이 자리 안에 있으면 횡보하고 있다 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비트는 크게 상승하지도 하락하지도 않고 횡보하고 있다. 하지만, 예, 자리는 냉정하게 보면 딱 반을 갈라서 보면 어떻게 보면 좀 위쪽에 있긴 하지만, 예, 아직은 애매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 맞고, 시간이 흘러서 딱 다 반으로 나눴을 때, 어, 반보다 위쪽에 있다 그러면 올라갈 확률이 높고, 반보다 밑에 있으면 떨어질 확률이 높지만 어쨌든 여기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 예, 그냥 횡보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된다고 늘 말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여기, 예, 제가 말했던 이 선들을 아래 위쪽을 뚫고 내려가거나 뚫고 올라가는 경우, 예, 뚫고 올라가면 상승할 확률이 높고 뚫고 내려가는 경우는 추가 하락이 더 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면서, 예, 차트 보시고 시간이 흐르더라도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 봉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자리고, 일봉은, 예, 여전히 좋습니다. 왜 좋냐? 제가, 예, 예전에 말했던 여기 사천만 원, 예, 오천사백, 사천만 원이 아니고 오천사백만 원대 매물대를 뚫고 올라와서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나쁜 자리가 아니다, 여기는. 하지만 한 시간 봉은 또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주봉을 보면, 예, 여전히 하락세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 일봉은 근데 냉정하게 보면 다시 떨어져도 이상한, 이상하지 않은 자리이긴 해요. 하지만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예, 올라갈 그런 가능성이 있다 말하지만, 예, 한 시간 봉은 좀 애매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비트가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구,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샌드박스, 예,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어, 크게 크게 오른 것도 내려간 것도 없는 딱 여기 이 구간, 예, 어떻게 보면 비트가 횡보한 것처럼 길게 횡보를 하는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예, 물타기는 아직 안 할 거고, 예, 새로 진입은 해도 되지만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는 예, 개미들이 많이 타고 있어서 그런지 함부로 올리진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궁뎅이가 무겁다, 잘 안 올라간다, 이걸 명심하시고 예, 참고하셔서 새로 진입하실 분들은 진입하시길 바라고요. 하지만 예, 물려 계신 분들은 아직 물타기 할 때 아닙니다. 어느 정도 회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차트를 올려서 예, 회복을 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예, 물타기는 좀 나중에 더 추가 하락이 오면 하겠지만 추가 하락도 어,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아직은 예, 물타기 할 때는 아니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센트럴랜드도 샌드박스랑 똑같이 예, 크게 뭐 왔다 갔다, 예, 오히려 디센트럴랜드가 높낮이가 더 높긴 한데 오히려 회복해주는, 최근엔 회복해주는 걸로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예, 아직은 물타기 할 때는 아니지만 샌드박스보다는 위치가 좋다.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새로 진입해도 되지만 예, 궁뎅이가 무겁다. 예, 올라갈 가려면 좀 느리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폴카닷 같은 경우는 아직 목표값은 달성 안 했지만 어, 밑에서 올린 자리를 보면 올려가지고 잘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를 여기서 또 영향을 받아가지고 비트 영향 받아가지고 내려오긴 했지만 아직은 좋은 자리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들고 가시면 되고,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떨어졌다 생각하면 또 많이 떨어졌다고 보실 수 있겠지만 어, 여기 기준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밑에서부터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올라간 자리를 크게 떨어뜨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횡보하고 있다, 비트처럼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잘 폴카닷은 잘 들고 가시면 수익하는 그날이 올 것 같아요, 조만간. 그리고 수익을 낸다면 다른 코인으로 또 갈아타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진코인 같은 경우는 예, 저희가 여기서 세력이 진입한 것 같으니까 좀 더 뒤에 차트를 보자 했는데 그 이후로 펌핑을 조금씩 시켜주더니 예, 최근에도 예, 계속 펌핑을 시켜주긴 하죠. 여기, 여기, 여기. 하지만 예, 크게 올라간 건 없었기 때문에 예, 세력들이 아직 털어먹은 건 아니다. 그러니까 잘 갖고 가면 세력들이 큰 펌핑을 할 때 예, 수익 먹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예, 생각하고 있고, 목표가 앞에서 목표가 이제 말해드렸는데 목표가 같은 경우는 멤버십 인원들에게만 알려드리고 있고, 일반 영상, 일반 구독자 분들은 예, 혹시라도 오늘 영상에서 예, 오늘 이제 오늘 수익 달성하는 코인이 있으면 내일 영상에서 어, 수익 달성했으니까 어느 정도 먹고 나오거나 아니면 좀 더 지켜보고 나오라 이렇게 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무조건 멤버십 가입하라는 소리 아닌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엔진코인은 물타기 할 때도 아니고 그냥 좀 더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카이버네트워크가 예, 좀 저희가 선진입하신 분들은 사천이백 원대에 이제 진입을 했는데 어, <clears throat> 크게 크게 아직은 내려갔는데도 회복을 해주고 또 계속 어떻게 보면 고점 낮추고 저점도 낮추고 있지만 어, 지금 관심이 거의 없어서 이런 차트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거래대금도 거의 바닥이거든요. 바닥이라서 어, 좀 관심이 없어서 좀 못 올라가는 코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봉을 보면 얘기가 달라져요. 예, 일봉을 보면 고점도 잘 올려주고 있고 저점도 잘 올려주고 있고, 특히 어, 중요한 매물대는 여기는 또 한번 뚫으려다가 다시 말아 올려서 지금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과거에도 예, 올리고 영향받고 또 올린 만큼, 아니 내린 만큼 더 올렸죠. 내린 만큼 올리고 영향받고 또 내린 만큼 더 올리고 또 영향받고 딱 내린 만큼만 올리고 이런 식으로 어쨌든 내려간 것보다 더 올리거나 아니면은 내려간 만큼은 올린다. 그러니까 추가 상승이 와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차트긴 하고, 주봉, 주봉을 보면 예, 전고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전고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주봉 같은 경우는 예, 올라간 자리를 잘 버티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한 시간 봉에서 이렇게 좀 올라간 다음에 좀 하락이 와서 그렇지, 이거는 예, 세력들이 아직 털어먹은 게 아니다. 그리고 어, 일봉을 봐도 예, 아직은 네, 자, 크게, 자리를 크게 벗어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곧 전고를, 전고점을 앞두고 예, 이 카이버 네트워크가 어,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예, 좀 최근에 많이 올라가는 코인들처럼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예, 진입한 코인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예, 못 믿어도 뭐 상관없고 따라오실 분들, 앞에서 수익 계속 나신 분들은 믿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고요. 예, 시비 거시는 분들은 그냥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카이버네트워크 추천드렸고요. 예, 그러니까 예, 지금 뭐 좀 떨어지고 있는 거 이것 가지고 막 패닉 오지 말고 따라오실 분들은 예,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수익 먹고 돈 복사해야죠. 그래서 예, 경제적 자유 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오늘은 많이 올라간 것도 없고 많이 떨어뜨린 것도 없다. 어, 갑자기 좀 아까는 오 퍼센트였거든요. 아까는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팔 퍼센트까지 좀 떨어지긴 했는데 어, 좀 떨어지긴 하네요. 예.
좀 올린 것들을 좀 떨어뜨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서도 이렇게 펌핑 시켜놓고 다시 다 내리는 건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예, 어, 좀 올린 거를 내리고 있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데, 예, 그죠? 올린 걸 내리고 있는데 여기서도 얼만큼 올렸어? 삼십사 퍼센트 올렸다가, 예, 올린 거 다 내렸죠. 이런 거는, 예, 되도록이면 좀 나중에, 예, 차트가 괜찮아질 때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비트토렌트는, 예, 아예 보지도 마세요. 그리고 많이 올라간 걸 봐도, 예, 크게, 예, 그냥 얘도 올렸다 바로 <laughs> 내린 건데 여기서 한번 더 올리긴 했지만 이렇게, 예, 이렇게 시간을 안 주고 바로 또 올리는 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거 보고 아, 얘가 한번 올렸다 내렸으니까 한, 음, 이십구 일부터 어, 삼 일, 아, 그럼 사 일 후에 올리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laughs> 이거는 예외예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단순하게 진입하시면 큰일 납니다. 세력의 먹잇감이 됩니다. 얼마까지 기다려야 될지 몰라요. 이런 거. 이런 거 올렸다가 올린 거 다 내린 거 잘못 진입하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다른 코인 매수하세요. 차라리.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구-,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실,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